오늘은 색다른 메뉴가 있는 독특한 식당입니다. 경대 Bukmun 앞에 있는 산격 3동 행정복지센터 바로 앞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메뉴를 한국식으로 아주 재미있게 해석한 색다른 음식을 만날 수 있는 곳 팰럿입니다.
아니 특이해. 안녕하세요. 예, 저희 두 사람인데요. 아, 가운데 앉아.
아늑한 분위기의 작은 공간이고 노부부 두 분이 소박하게 운영하는 작은 식당이더라고요. 이런 소품들은 여행 다니시면서 구입해 오셨다고 하네요.
네.
아기자기하게 테이블을 배치해서 공간 활용을 아주 잘하셨더라고요. 한번 잠시 둘러보겠습니다.
아,
어떤 거죠? 이거 저 돼지갈비인데요.
치앙마이가 네.
태국의 치앙마이라는 북부지방에서 이렇게 나오는 음식인데 우리 입맛에 맞게 변형했으니까 한번 드셔도 괜찮아요.
치앙마이 추억 주문했고요. 큐슈. 여기 있네요. 야끼커리. 큐슈. 이게 야끼커리네. 큐슈에. 엄마 손 함박. 아, 요것도 괜찮겠네. 피자 푸딩도 괜찮을 것 같고.
배는 고프고 앞에 아무것도 없어서 독서 삼매경에 빠져보려고 노력하는 중인 상황인 거죠. 그럴 때 기다리던 음식이 나왔습니다.
치앙마이? 예, 치앙마이입니다.
사장님이 추천해주신 치앙마이 추억입니다. 태국식 돼지갈비인데 그 맛이 참 궁금하더라고요. 서브해 주시는 손길 하나하나도 참 친절하신 사장님이십니다. 한국식이라면 매콤할 것 같은 비주얼이지만 태국식이라 과연 어떤 맛일까요? 그리고 두 사람이 다 좋아하는 함박 스테이크가
이건 카레인가요?
예.
나왔습니다.
사장님 여기 대구 아, 예.
소스로는 일본풍의 카레가 같이 곁들여져서 나와 주었는데 여심 저격하기 딱 좋은 비주얼입니다. 함박부터 한번 맛보고 가겠습니다. 이건 먹어보지 않아도 입안에서 살살 녹아내릴 것 같더라고요. 공장재와 달리 잡내 없이 부드럽게 입안에서 녹아내려줍니다.
난 너랑 정이 끝이야. Thank you, thank you, thank you.
치앙마이의 추억은 익숙하지 않은 태국의 향신료가 가미되어 있는데 이게 크게 거슬리지는 않습니다.
태국의 느낌이 살아있네.
이국적인 동남아의 맛과 향이 비강에서 그 향을 느끼고 목젖을 원투 날리면서 위장에 안착하는 느낌이랄까요?
태국에 온 것 같아요.
일본풍의 카레와 곁들여 먹으니 입가에 미소가 절로 번지더라고요. 익숙한 맛이긴 한데 뭐지 뭐지 하면서 머릿속에 계속 맴도는 그런 맛? 카레도 은근하게 중독성으로 다가오더라고요. 팰럿의 카레도 맛이 있어서 카레만 먹으러 또 한 번 올 것 같습니다.
밥 양이 적지 않을까? 조금.
저 다이어트 해야 돼요.
뭔 개소리야.
치앙마이 추억의 돼지갈비가 아주 부드럽게 잘 삶아져서 입안에 넣으면 틀니를 하고 있어도 다 씹을 수 있을 것 같은 바로 그런 부드러운 식감입니다. 고기만 먹으면 질릴 수 있으니까 이렇게 포테이토도 같이 곁들여 먹으면 맛이 더 좋습니다. 한국 사람은 밥심, 밥을 안 먹을 수 없겠죠. 깍두기가 있어야 하는데 아쉬운 대로 무시피클로 입안을 깔끔하게 정리해줬습니다. 맥주 한 모금 마시고 싶다는 생각이 들게 만들어주는 치앙마이의 추억. 점점 줄어드는 게 아쉬워지는 그릇의 비주얼입니다. 다양한 나라의 본연 그대로의 특색 있는 음식은 아니지만 특색을 잘 살려 나름의 개성을 부여한 식견과 솜씨 좋은 여사장님의 손길을 거쳐 만들어진 경대 Bukmun의 팰럿. 오늘 음식 정보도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좀 부탁드리고요. 코로나 시즌 다들 건강 유의하시기 바랍니다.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릴게요.